네, 단열 시공 전문업체 곰팡이닥터입니다. 단열벽지 시공을 잘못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려고 잠깐 영상을 켰어요. 이렇게 됩니다. 벽지 위에는 깨끗해 보이죠? 근데 단열 공사를 안 하고 벽지를 붙이게 되면, 단열벽지를 붙이게 되면, 이 열반사 단열벽지라고, 단열재라고 그러기도 하고 열반사 단열벽지라고 하는데요. 이렇습니다. 뒤에. 여기는 단열 공사를 해줬어야죠. 단열재 두께가 30mm 이상 되는 두꺼운 단열재를 벽에다가 밀착 시공하는 그런 공사를 해줄 구역에다가 저렇게 단열벽지 같은 거를 갖다 대니까 뒤에서는 곰팡이는 곰팡이대로 다 먹고 있고, 네, 표면에는 안 나타나니까 깨끗한갑다, 잘 됐네 라고 얘기하시는 거고, 근데 뒤에는요 이렇습니다. 네, 여기는 제대로 된 단열재를 30mm 이상짜리를 대고, 네, 화이트 색상으로 마감시켜 드리는 그런 단열 시공을 마무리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곰팡이 닥터입니다. 중요한 건 절대 단열벽지 셀프로 시공하지 마시고, 단열벽지를 하시려고 하시더라도 전문업체에 문의를 하셔서 상담을 하신 후에 단열벽지 공사하시는 겁니다. 곰팡이 닥터입니다.